잠든 나를 깨워주는 아침 햇살이.
평안하십니까? 나를 깨워주는 7분. 오늘은 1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9장입니다. 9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날이 저물기 시작하니 12 제자가 다가와서 예수께 말씀드렸다. 무리를 헤쳐 보내어 주위의 마을과 농가로 찾아가서 잠자리도 구하고 먹을 것도 구하게 하십시오. 우리가 여기 있는 여기는 빈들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그들이 말하였다. 우리에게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나가서 이 모든 사람을 다 먹일 수 있을 만큼 먹을 것을 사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아멘. 이 내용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 그것을 가지고 남자만 5,000명 되는 사람을 배불리 먹이셨던 그 이적의 장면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적 가운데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 지쳐 있습니다. 굶주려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을 내려보내서 먹게 하고 잘 것도 찾게 해주십시다. 예수님이 그때 제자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이것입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마련해 주어라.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을 주실 뿐만 아니라 영혼을 먹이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육체적인 필요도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의 육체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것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도 그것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제자들에게는 아무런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제자들이 그것을 갚아야 되나? 듣고 싶은 사람들, 예수님을 따라오려고 했던 사람들, 그거는 자기네가 해결할 문제지. 왜 제자들이 굳이 책임져야 되나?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굳이 책임지지 않아도 될 사람들인데, 예수님이 굳이 섬기지 않아도 될 일들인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를 섬겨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제자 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께서 섬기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돌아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들도 그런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처음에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그 제자의 입장이라면 어떤 마음이 들까? 내가 내 이익을 생각하고 내 목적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랐다고 한다면 내가 왜 이 사람들을 책임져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찬찬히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뒷모습을 보고 그 모습을 닮아가고 있다면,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가고 있는 제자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그 제자도 품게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처럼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들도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것 보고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 아파할 수 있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그들을 섬기고자 하고 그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은 이방인을 향해서 쓰여졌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지위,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물질, 당신이 소유하고 있는 그것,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당신에게 맡기신 그것을 가지고 다른 이들을 돌아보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손을 내어 미는 것이 예수님이라면 하실 일일 테고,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부탁하실, 명령하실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이 불쌍해서 세상에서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섬기는 모습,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고 가엾게 여기는 모습, 그 모습을 우리도 닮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섬길 수 있는, 불쌍히 여기고 가엾게 여길 수 있는, 그래서 내 주머니를 열고 내 것을 꺼내서 나누어 줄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그들을 돌보아 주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들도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불쌍히 여기고 예수님처럼 안타깝게 여길 수 있는, 예수님처럼 어떻게 해서든 그들을 도와주고자 하는, 섬기고자 하는, 품어주고자 하는 마음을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들도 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그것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사람들 돌아볼 수 있는 주님의 사랑받는 제자들 되어주길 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무엇이 두렵고 떨리는가요?